아이프리 스타트! 무! 두근두근해 무! 카드가 나오는 곳에서 받아줘 무! 세이브 코드를 읽혀줘. 통신 중. 잠깐만 기다려줘. 통신 성공! 좋아! 플레이하고 싶은 오디션을 선택해줘. 힘내자!
메이크업 룸에서 예쁘게 메이크업하자. 메이크업 하고 싶은 장소의 버튼을 선택하고 그 후에 원하는 파츠를 선택해. 어울릴 만한 메이크업이 많이 있어. 어떤 메이크업이 좋을까? 어떤 메이크업이 좋을까? 이걸로 메이크업 완성! 완벽해!
좋아! 플레이하고 싶은 오디션을 선택해줘. 힘내자! 라이브 준비를 해볼까? 아이프리
난 초아야. 세상에 단 하나 소중한 비밀을 나누는 그 순간 시작된 miracle.
한 명의 라이브야. 내 스테이지 응원해 줄 거지?
너다운 모습도 나다운 모습도 분명히 찾을 수 있어.
결정! 플레이 방법을 선택하자.
아이프리 Birthday.
세상에 단 하나 소중한 비밀을 나누는 그 순간 시작된 miracle. 너다운 모습도 나다운 모습도.
코디 change the ride! 가자! 우와! Cosmetic zone이야 뭐! 네일! Lip! Cosmetic 완벽해 뭐! 나도 몰랐던 비밀스러운 나!
오늘의 코디는 poppin' 하트! 설렘이 가득한 사랑스러운 코디야.
알고 싶어! 나의 비밀의 miracle! 뭐? 마음을 활짝 열고 라이브 스타트!
이번 심사위원들이야.
오늘 출연자는 이 아이프리다. 그럼 가보자. It's show time. 카드로 스승 그림 그리기 타임. 멋진데 퍼펙트. 무대는 대성공이야.
말해줄게 간절하게 이루어지길 바랐던 그 꿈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찾아냈던 거였어.
계속해서 카드를 스승. Cool.
아직 아무것도 정해진 건 없어.
Yeah. Yeah.
맘 원하는 대로 그 어떤 선택을 해도 괜찮다는 걸 너에게 전하고파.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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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fect. 무대는 대성공이야.
세상에 단 하나 소중한 비밀을
이럴 수가!
카리네온 체인지!
나누는 그 순간 시작된 miracle.
카드를 흔들흔들 해보자.
너다운 모습도 나다운 모습도 분명히 찾을 수 있어.
카리네온 라이브 가자!
스타리네온 체인지 성공으로 무대가 대성황이야.
이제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야. 느껴져 이렇게 강해진 마음이 언제라도 널 안아줄 수 있어. 우리 꿈이 이뤄질 그 순간 서로의 곁에 시크릿 드림.
퍼펙트. 무대는 대성공이야. 계속해서 카드를 스승.
유!
멋진데 풀 콤보. 운명의 심사 타임. 이건 이럴 수가! 왔다! 어메이징! 합격이다!
해냈어!
멋진 라이브를 해줘서 고마워.
오늘의 결과다 뭐!
또 놀러와. 뒤에 기다리는 친구가 있다면 자리를 양보해줘.